이제 도봉산 입구에 왔습니다. 도봉산 입구입니다. 네, 도봉산 입구 정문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더 들어와서 우측, 우측길로 빠졌습니다. 아, 다락능선, 포대능선, 아, Y계곡 쪽으로 가려고 우측으로 빠졌습니다. 아, 사람들은 좌측, 좌측으로 해서 마당바위 쪽으로 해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아주 길이 바위 틈으로 환상입니다. 아주 멋있어요. 아, 이런 길이 있었네. 예전에 왔을 때 못 봤는데, 아, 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조심조심, 네, 조심조심 다녀야 안전산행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뭐? 이거는 눈 뜨고 본 사람이나 알지. 이, 이걸 알겠어. 와. 아, 일로도 올라가는데, 아, 위험해서 옆으로 가야 되겠네. 아, 요 주위에는 이렇게 멋있는, 아, 바위들이 많아요. 네, 어, 어, 그늘만 있으면 아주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고, 네, 저 길 건너는 수락산입니다. 수락산. 네. 자, 좋습니다. 또 쉬엄쉬엄 가야지. 아, 이쪽에, 아, 저쪽에도 저 무슨 바위지? 아, 저 이름이 없나? 아, 좋네. 자, 저쪽 너머는 의정부입니다. 의정부. 네, 의정부. 저기 소나무 뒤에 보이는 게 의정부예요. 의정부. 자, 이제부터 길이 험한 다락능선을 오릅니다. 다락능선. 아, 이 능선이 다락능선인데 상당히 길이 험합니다. 아이들을 동반해서는 등반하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아, 저희의 연세 드신 노모님께서는 길을 잘 오르십니다. 아, 미끄러지면 사고입니다. 사고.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자, 포대능선 정상에 왔습니다. 네, 포대능선 정상. 포대능선 정상입니다. 여기가. 자, 저 전망대에서 쭉 보면은 저기, 자, 큰 봉우리 바로 뒤에가 신선대. 우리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예, 거기가 최정상입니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신선대. 도봉산 최정상. 그리고 좌측으로 최고 높은 봉이 자운봉입니다. 자운봉. 자운봉. 그 다음이 소장봉. 그 다음이 만장봉. 네. 저 만장봉 뒤로 조그맣게 그냥 곁들여 보이는 게 선인봉. 네. 선인봉, 만장봉, 소장봉, 자운봉, 신선대. 우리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은 신선대. 신선대입니다. 신선대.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갈부대기에 걸렸네요. 짠. 내려가 볼까요? 아, 사람이 없네. 포대능선. 가운데 자운봉, 선인봉, 만인봉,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롯데타워 백이십삼 층. 저 멀리 설악산 맞은편 불암산, 응봉동. 자, 어, 밑으로 Y계곡입니다. Y계곡. 목숨 걸고 산을 오르고 내려야 하는 Y계곡. 네, Y계곡 상당히, 상당히 위험합니다. 아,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Y계곡. 위험, 위험한 Y계곡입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자, 엄청 위험한.
Y계곡, 이 계곡을 올라야 됩니다. 신선대를 가려면 이 Y계곡을 올라야 됩니다. 위험한 노약자는 가기가 좀 위험합니다. 네. 만장봉 보이죠? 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축하해요. 등산 배지를 획득했어요.
Y계곡, 상당히 위험한 등산로입니다. Y계곡, 죽음의 계곡, Y계곡, 아주 위험합니다. 여기 아주 위험해요. 등산 잘 다니셔야 됩니다. 아.
어요. 반경 백 미터 안에 배지가 있어요. 오십 미터 내로 가까이 가서 획득해보세요.
어, 미끄러워, 씨. 죽음이야, 죽음. 놓치면 죽음. Y계곡을 왔습니다. Y계곡. 이 Y계곡이 여기 완전히 안 보여, 안 보여. 어? 와. 아, 이제 죽음의 Y계곡을 지나서 아, 정상을 향해서 갑니다. 신선대.
신선대를 향해서 아직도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항상 안전하게 가야 되는 험한 길들입니다. 음. 자, 이 길을 못 오는 사람들은 저 밑에 둘레길이 있습니다.
아, 이건 또 좋지? 딱 정상 같지?
view가 완전 저기랑 틀리네. 사패산이랑 설악산이랑 틀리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오늘 오늘 되게 잘 보여. 시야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자, 신선대 거쳐서 하산길입니다. 하산길. 자, 마당바위까지 왔쇼. 마당바위.
이제 거의 다 하산길에 다다른 것 같네요. 이씨.
어.
아우, 여기 지금 마당바위를 왔는데, 요, 요, 요 중국 사람들이 많네. 어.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음.